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늘 행복한 즐거운 성탄절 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교회를 다니면요. 교회를 다니면 나에게 새로운 멘토가 한 분이 생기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세요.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 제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여러분이 여기 소가야교회 지금 나와 있지만 여기서 뭐 집에 불을 끄겠어요. 집에 뭐 놔두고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주님께 부탁하시면 돼요. 하나님, 제가 집에 내가 아무래도 가스불을 끄고 끄지 않고 온 것 같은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주님께 부탁하시면 돼요. 자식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주님께 부탁하시면 돼요. 걱정은 100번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돼요. 그 성령 하나님을 만나는 삶을 처음 예수 믿기 시작하실 때부터 이게 잘 훈련받으셔야 돼요. 잘 교육받으셔야 돼요. 그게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어요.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우리 예수 믿었습니다. 가끔씩 이런 분들 있잖아요. 어디 가면 아유 저 사람도 와 예수를 안 믿었고 이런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그분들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선택하신 분은 반드시 예수 믿게 되더라고요. 십자가에 달리신 오른쪽에 있던 그 강도 한번 보세요. 죽기 직전에 예수 믿잖아요. 세상에는요 넓은 문으로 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좁은 문으로 가는 사람들이 작다고 그랬어요. 다른 말로 하면 선택받은 사람들이 작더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우리 빈자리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주님께서 선택하신 분이 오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다 예수 믿지 않습니다. 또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없기를 바랍니다만은 가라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알곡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나왔을 때는 예수 믿는 흉내 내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그걸 임마누엘이다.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계시는데 내 자아가 강하고 내 욕심이 강하고 막 내 주장이 엄청나게 강하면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는데 그렇다고 하면 우리 마음도 하나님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그게 은혜요, 감격 아니겠어요? 그 기쁨 아니겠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는데 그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그죠? 예수님 만난 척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아유 저 예수님 만났어요. 그 기쁨으로 살아가요. 그 은혜로 살아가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 큰 기쁨이고 감격이고 나를 택하여 주신 그 임마누엘 하나님을 만나면서 살아가는 것이 큰 은혜라는 거예요. 진정한 아버지시고 진정한 선생님이시고 진정한 멘토가 우리에게 주신 성령 하나님이시더라. 예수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보면요, 에서는 버리고요, 야곱은 선택했어요.
세상 같으면 어떻게 했어요? 세상 같으면 에서를 선택하지 야곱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에서는요, 유능한 사냥꾼입니다. 요즘식으로 표현을 하면 명문대 나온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다닙니다. 연봉이 2억이야. 아버지도 자랑스러운 자식이에요. 거기다가 장남이네. 요리도 잘하네. 요리도 잘하는 아주 남자다운 남자. 반면에 야곱은요, 조용합니다. 늘 장막에 거했다고 해서 집에 있어요. 엄마를 도와서 살림을 돕는 아들이에요. 근데 요리는 못하네. 요리도 못해. 늘 기죽어서 사는 약한 자입니다. 루저입니다. 세상은요, 당연히 에서를 선택하지 야곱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선택하냐? 야곱을 선택하셨어요. 우리의 생각과 너무나 다르신 하나님. 내가 조롱받는 루저라고 할지라도, 내가 부족하다 할지라도, 내가 실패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셔서 이곳에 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축복이 달라지는 거예요. 에서는 기억한 바 없이 그 민족들도 없이 다 사라지고 없지만 야곱은 지금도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민족이 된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말도 안 되는 은혜를 받은 것이 우리의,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다라고 한다면 그 은혜로 살아가는 거죠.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지. 세상 사람들이 나를 조롱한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나를 미워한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이 나를 무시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셨다면 그 은혜로, 그 평강으로, 그 능력으로 살아가는 것이 이 성탄의 기쁨 아니겠어요? 적은 수가 모입니다. 그렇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시면 이건 게임 끝난 이야기. 우리 성탄절을 되면 제가 싫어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산타가 주인공 되는 거. 이건 제가 되게 싫어해요. 그래서 산타를 지웠어요. 산타를 지웠어요. 그렇지만 루돌프 이야기에서는요, 이게 또 은혜가 복음이 있는 것 같아요. 복음적인 게 있습니다. 루돌프 사슴코 이야기입니다. 이 루돌프라고 하는 사슴은요, 다른 사슴하고 다르게 생겼어. 코가 너무 반짝이네. 너무 반짝이다 보니까 이 같이 사는 사슴들에게 조롱을 받습니다. 들창고, 돼지코, 매부리코 놀림받는 것 같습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놀려대며 웃었네, 놀려대며 웃었다고 그랬어요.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이게 노래 아니겠어요? 근데 이 산타가 옵니다. 산타가 나타나가지고 지금까지 전혀 다른 평가와 인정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야, 루돌프 사슴코는 너무 반짝이는 코구나. 세상에 이런 특이하고 멋진 코는 없어. 인정과 칭찬입니다.
안개 낀 성탄절날에 루돌프 사슴코에게 도움을 구합니다. 왜? 안개가 꼈으니까 너는 코가 밝으니까 앞에 길을 밝혀달라. 루돌프 사슴코를 맨 앞장에 세우는 거예요. 밝은 코로 헤드라이트 역할을 하면서 선물 주러 산타가 다니는 거예요. 이때 루돌프는 확 돌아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흥분과 감격으로 죽도록 충성하는 루돌프 사슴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지금도 겨울만 되면 무거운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싣고 전 세계를 돌아다닌다고 하잖아요. 왜 루돌프가 충성합니까? 왜 루돌프가 헌신합니까? 무조건적인 산타의 사랑을 맛보았기 때문에, 자격 없는 외톨이 사슴 루돌프를 인정해 주었기 때문에, 선택해 주었기 때문에 그 성탄의 감격을 가지고 루돌프는 지금도 달린다고 그래요. 믿거나 말거나. 이것이 루돌프 사슴코 이야기. 마치 우리의 이야기 아니겠어요? 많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예수 믿는다고 선택해 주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는 예수 믿는다고 loser일지 몰라요. 특히 시골에서 loser일지 몰라요. 특히 시골에서 왕따일지 몰라요. 그러나 산타 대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선택해 주셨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헌신할 수 있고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고 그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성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주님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임마누엘의 하나님. 짜장면이 제일 맛이 없을 때가 있답니다. 배부를 때 아니랍니다. 짜장면 들어가는 데는 따로 있대요. 퉁퉁 불어도 맛있대요. 사이로 잘라 먹으면 된대요. 가장 맛이 없을 때는 짜장면 먹으면서 남의 짬뽕이 맛있어 보일 때가 짜장면이 가장 맛이 없을 때라고요. 여러분, 오늘 저녁은 하다못해 짜장면이라도 가족과 함께, 남편과 함께, 아내와 함께, 예, 내가 짜장면 살게. 우리 가족과 함께 아주 맛있는 만찬을 좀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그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자기 것이 안 보이고 남의 것이 보이면 그때부터 지옥이 됩니다. 후회합니다. 욕심부립니다. 나에게 임한 은혜, 나에게 임한 선물, 나를 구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보면 축복이 되고 천국이 됩니다. 자기만의 약점 다 가지고 있잖아요. 자기만의 컴플렉스 다 가지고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크게 보이지 않는데 본인한테는 커 보이는 거예요. 그걸 loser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거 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 때문에, 그 컴플렉스 때문에 루돌프 사슴코가 빨개서 세상에서는 미움당할지 몰라도 산타는 그것을 선택하는 것처럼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을 선택하신 아버지 하나님, 번역한즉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실까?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해 주셨을까? 이것만 묵상해도 우리 이 평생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만나시길 바랍니다. 은혜를 만나야 합니다. 내 마음에 임마누엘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무조건적 사랑을 만나야 합니다. 그래 인생의 방황이 끝나고 목숨 걸고 주님 사랑하게 되고 목숨 걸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 감당하게 되더라라고 합니다. 은혜 받은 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거울 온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라고 노래는 마칩니다. 여러분의 충성도, 여러분의 사명도 길이 길이 기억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또 인사 한번 더 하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멘. 즐겁고 행복한 성탄절 되십시오. 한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즐겁고 행복한 성탄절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